또 하나의 캐슬, 그 이상. 이천 안흥동의 마지막 롯데캐슬이 찾아옵니다. 초고층 롯데캐슬 브랜드타운의 완성. 당신이 이천 롯데캐슬 센트럴 페라즈 스카이를 선택해야 할 이유. 첫 번째, 2068세대 대단지 초고층 이천 랜드마크의 자부심. 여기는 이천의 미래를 볼 수 있는 곳. 신주거타운 안흥지구의 관문. 압도적 스케일로 이천의 스카이라인을 리드하다. 이천을 대표하는 대규모 주상복합 단지에서의 삶. 롯데마트를 비롯한 다양한 상업시설을 걸어서 누리는 5분 생활 프리미엄, 원스톱 생활권. 이천의 중심에서 누릴 수 있는 도심 인프라와 문화예술, 다양한 자연 인프라로 힐링과 함께 여유로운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삶을 변화시킬 우수한 입지와 인프라. 이천 롯데캐슬 센트럴 페라즈 스카이에서는 일과 생활이 가까이 이어집니다. SK하이닉스, 신세계물류센터 등 대기업과의 접근성이 우수한 직주 근접 단지로 경강선 이천역과 이천종합터미널을 통해 대중교통을 빠르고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으며 다양한 교통망을 통해 다른 지역으로 어디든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압도적인 입지적 프리미엄, 우수한 직주, 교통 환경은 물론 GTXD 노선 확정으로 서울 및 수도권으로의 빠른 이동이 가능해집니다. 도보로 통학이 가능한 단지로 안심교육 환경이 당신의 삶의 가치를 더욱 높입니다. 또한 도보 1분으로 바로 누리는 이천 청소년 생활문화센터가 2025년 완공 예정입니다. 세 번째, 롯데캐슬 브랜드타운을 완성하는 마지막 캐슬. 명실상부한 일본 브랜드 하이엔드 롯데캐슬 브랜드타운에서 당신에게 걸맞는 품격을 느껴보세요. 고급 마감재로 당신의 기준에 맞춰진 차별화된 주거 공간, 커뮤니티 공간에서 누리는 품격 있는 휴식과 활기. 당신의 삶이 더욱 새롭고 특별해집니다. 녹색 건축인증 우수 등급 및 에너지 효율 등급 1등급 적용 예정으로 쾌적하고 친환경적인 생활을 누려보세요. 브랜드, 높이, 입지의 삼위일체. 모든 것을 갖춘 완벽한 가치를 지닌 모두가 동경하는 시그니처 브랜드 타운의 완성. 또 하나의 캐슬, 그 이상. 이천 롯데캐슬 센트럴 페라즈 스카이.